네, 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주아빠입니다. 이 정성호 법무부 장관, 상당히 지금 후풍풍이 엄청나게 거세지고 있습니다. 대장동 항소 포기 파장이 일어나고 있고요. 정성호는 사퇴를 하고 이재명의 뭐 지시 여부를 밝혀라 라고 하고 있는 가운데 사퇴를 지금 상당히 촉구하고 있습니다. 네. 참 여러 가지로 이데일리 뭐 어떤 이런 신문 기사라든지 여러 가지를 본다라면은 이것이 보통 일은 아닙니다. 더군다나 한 국가의 법무부 장관을 이렇게 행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사적인 부분을 개입시키려고 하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, 이게 지금 국민들이 봤을 때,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 이것이 정말 옳은 결정이고 맞는 결정이고 이게 상식에 부합하는 결정인지 정말 좀 아니 물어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고요. 제가 어제도 잠시 잠깐 이렇게 감정을 했었습니다. 했었지만은 제가 이렇게 감정하면서 좀 빠뜨렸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또 왕을 꿈꾼다. 민주당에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정말 뭐 다음 대권을 노리고 또 자신의 정치를 이렇게 펼쳐나가고 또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뜻만 관철시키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또 권력 앞에 영합을 하느냐 엎드리느냐, 정말 진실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소수가 될 것인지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할 것이고 또 평가를 받겠죠, 나중에라도. 하지만은 지금 이 대장동 항소 포기 같은 경우는 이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역사에 남을 그런 어떤 수사기관에 대한 그런 오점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것을 뭐 지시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지휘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들 자체가 엄청난 큰 파장을 일으킬 일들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정성호, 우리가 이제 네, 잠시 제가 사주 명식을 적어놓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64세 인묘대운이고요.
65세네요. 네, 뭐 이렇게 자세하게 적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올리고 싶은 그런 사주 그건 아닌데요. 네. 이 왕을 꿈꾸는 그런 어떤 본인이 성과를 내야 되고 어떤 자리에 가야 되고 어떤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정말 이게 잘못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그런 전형적인 사주상의 기운입니다. 그리고 격을 우리가 놓고 잡아서 봤을 때 편관격이라고 합니다. 이 오늘날 뭐 정말 부자로 사는 사람들은 많습니다. 그 어떤 뭐랄까요? 그 강개한 정신이 있는 그런 사주상의 기운은 맞고요. 뭐 의협심은 있고 좀 협기는 있습니다. 네, 사람됨이 협기는 있고요. 그렇지만은 뭐 물론 어떻게 보면은 또 아주 또 영리하기도 하고 비상한 그런 머리를 갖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것이 좀 너무 강하게 과하게 어떤 일이든지 미리 밀어붙이다 보면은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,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권력을 믿고 이렇게 행패를 부리다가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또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정말 많은 욕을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사주상의 기운도 맞습니다. 그리고 이 바위 틈에서 피어나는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뿌리식물이기 때문에 뭐 꽃이 될 수도 있고 뭐 칡뿌리가 될 수 있고 도라지 뿌리가 될 수도 있고 더덕뿌리가 될 수 있고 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맞습니다. 또 멀리 보고 끝까지 보고 길게 보고. 하지만 내 앉은 자리가 거표살상입니다. 이게 뭐냐? 내가 내 앉은 자리에서 제대로 나의 일을 정당하고 정직하게 일처리를 하지 않는다라면은 오히려 이런 어떤 목의 기운이 잘려나가는 그런 기운이다. 내 앉은 자리가 내가 죽는 자리다라고 합니다. 우리가. 그래서 살상거표라고 하는데요. 이것이 정말 이 모든 국민을 위해서든 뭐 성남 시민을 위해서든 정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정말 누구 말 말따나 국민을 알기를 도대체 어떻게 알길래 지금 이런 식의 무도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지휘를 하고 이러는 것인지 이런 부분이 정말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이런 좀 비슷한 류의 사주상의 기운이 있죠. 이재명 씨. 그래서 아마 이자도 대통령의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닌가. 멀리 길게 끝까지 보고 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뭐 정청래 씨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정청래 씨한테는 가장 강력한 그런 라이벌이 생기는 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은 당장은 초기고 하기 때문에 뭐 자신의 속내라든지 이런 걸 드러내놓지는 않겠지만은 이것이 2파라든지 3파 구도로 전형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정말 진실의 어떤 허약함, 이런 어떤 권력의 횡포를 넘어서 진실마저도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런 무모한 이런 상황들, 이런 스토리로 흘러가는 것 자체가 지금 이재명 이 정부의 이것이 정말 바람직하고 좋은 일인가. 이재명 정부 역시도 정말 우리가 풍전등하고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문제들, 이런 상황들까지 정말 눈 가리고 아웅하겠다, 태양을 손바닥으로 가리겠다 라고 하면은 이것이 되겠는가. 진실을 외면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는 한 분명히 이런 부분들은 다 바뀌어 나갈 것이고요. 그리고 밝혀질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장 우려스럽고 걱정스럽고 가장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, 내가 권력을 쥐고 내가 힘이 있을 때 그걸 뭐 완력 행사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덕을 베풀고 정말 누구 말 말따나 뭐 대가리 수도 많고 정말 뭐 누구 말 말따나 힘이 있는 걸 알면 그 힘을 함부로 정말 사소한 곳에 이렇게 쓰면은 이것은 세인들에게 욕을 얻어먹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리고 국민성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성이라는 게 있고, 당하고만 있고 안타까운 처지에 있고 이러면은요, 그 측은지심이 발동합니다. 그때부터는. 그 측은지심이 발동하면은 이것이 가장 무서운 거겠죠. 권력자들한테는. 그 측은지심은 그 권력도 이기는 겁니다. 네, 그 측은지심이 발동하는 순간 민심도 뒤집어진다 라고 말씀드리고, 왕을 꿈꾸는, 헛꿈꾸는, 그리고 권력을 믿고 행패를 부리는 듯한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. 이런다라고 하면은 이게 좋은 꼬라지가 안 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좋은 꼬라지가 날 수 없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어제 제가 미처 드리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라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뭐 이 축술 및 사명 27년도에 딱 맞는 우리가 뭐 형살이다, 그리고 우리가 투국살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관재다 라고 하는 기운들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강하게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대운 흘러가는 대운도 역시 마찬가지고, 이게 신묘 대운을 살고 있는데 이 대운 자체가 위로는 을신충, 밑으로는 묘유충 때리고 있기 때문에 위아래를 다 때리고 들어오는 겁니다. 사주 기운 자체를. 네. 다 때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그 일신이 끝이 좋지 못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왕을 꿈꾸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헛꿈을 좀 꾸는 작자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되겠죠. 그래서 자신의 어떤 존재감이나 이런 거를 좀 부각시키고자 하는데 이 법을 정말 이렇게 사용하면은 또 사법부는 절대로 건들면 안 되고 또 흔들어서도 안 되고 또 이런 데 쓰여서도 아니 되고 이런 어떤 존중을 이 정말 존중을 하지 않는 듯한 이런 모습들 정말 참 우려스럽고 걱정스럽습니다. 누구 말 맞다나 정말 난장판이 돼갈 것 같은 이런 상황들. 정말 우리가 아수라다, 아사리판이다, 뭐 개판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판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닐까 상당히 좀 걱정입니다. 네. 하여튼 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은 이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어떤 성과를 내고 욕심만 그득그득하고 돈 문제도 좀 많이 불거지고 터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안 좋습니다. 여러 가지로. 이런 상황이라 뭐 어차피 팔자대로 가겠지만은 결국은 지금 잠시 잠깐은 내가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이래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좀 비껴갈 거나 조금 기다리는 그런 어떤 숨고르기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은 가서 다 두드려 맞는다는 겁니다. 네, 결국은 다 가서 두드려 맞는다. 그리고 권위를 세워야지 이 권력을 이렇게 세우려고 하고 이렇게 권력을 이렇게 부리려고만 하고 이러니 권력으로 부리려고만 하고 이러니 이게 꼬라지가 되겠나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. 그리고 헛꿈을 꾸고 있구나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, 다들 편안하신 주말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